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기는 0809 신한은행 프로리그 3라운드에서 펼쳐진 김구현 선수 대 김준영 선수의 데스티네이션 경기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붉은 셔틀의 곡예사 STX의 에이스 프로토스 김구현. 당시는 최근 1년간 토스전 빼고 60% 승률에 육박할 만큼 기량이 좋았던 김구현의 선봉 출격. 상대방은 아량이 넓으신 대인저그 김준영. CJ에서 별다른 활약을 못 보이며 다시 웅진으로 이적. 고향팀으로 돌아와서 6연승을 하는 등 부활의 조짐을 보였으나 다시 연패 머신으로 추락하는 상황. 그리고 바로 한 달 전 스타리그에서 김구현에게 패배한 김준영. 개인리그 광탈을 기여한 김구현에게 도전하는 김준영은 과연 어떤 경기를 준비했을지. 맵 데스티네이션 2인용 황무지 타일의 맵. 센터 전장도 넓지만 여러 갈래길을 통하여 전투의 구도가 달라질 수 있는 복합 힘싸움 맵. 특이하게 뒷길이 존재하는데 이곳을 뚫으면 멀티와 함께 센터로 진출할 수 있다. 단 미네랄 0짜리 20겹이 되어 있으므로 초반에 난입이 불가. 그러나 이곳을 역이용하여 언덕 뒤에서 앞마당을 견제하거나 1군 넘기기로 병력을 넘긴다거나 본진이 넓어서 몰래 건물을 한다던가 전략적 변수가 많기 때문에 정말 꼼꼼하게 정찰해야 한다. 정말 많은 리그에서 사용되어서 표본이 많은데 어쨌거나 테저, 프테, 상성맵 스코어를 보여주고 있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자, 요즘 저그를 상대로 연승을 기록하고 있는 김구현 선수가 11시 지역에 있습니다. 데스티네이션에서 5시 지역은 자, 과연 이 정신적 지주라고 불렸던
계속 바라봐야죠. 조심스럽게.
그렇죠.
뭐 사실 아까 전에 화승이 좀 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가지고 있을.
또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하죠.
네.
아, 저희가 이제 김철민 캐스터랑 같이 못 타봤죠.
아, 저는 많이 타봅니다.
아, 예.
예. 예, 강민 해설과 저의 빈부격차가 심하기 때문에. <laughs> 예.
5라운드 또 탄력 받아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리고 선수들이 굉장히 개인적으로 또 욕심을 부리고 또 당분간은 뭐 없을 예정이 이 방식으로.
네. 적인 방식 아니겠습니까? SK텔레콤 T1과 경기에서 역전패를 당할 줄이야.
네.
예.
정말 한 끗 차이였고, 다 올라온 상황에서 떨어지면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예? 다 올라온 상황에서 웅진도 마찬가지예요.
자, 일단 저글링이 우르르르르 뭐죠?
자, 이거 미네랄 뚫으려는 것 같은데요?
뭐죠? 드론까지 저렇게.
앞마당에 hatchery 피고 있지만 올인입니다, 그냥. Hatchery 계속해서 그냥 저글링 눌러내는 그런 정도고.
정확하게 몇 초인지 기억이 안 납니다만은,
<laughs> 예.
네.
이게 지금 1분 안에 무조건 캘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캐기 시작했고요. 거의 다 못 보고 있어요.
예, 자.
못 보고 있어요.
아직까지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예.
자, 김구현 선수가, 예.
이게 한 30초에서 한 40초 정도면은 캡니다. 캐가지고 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예. 자, 못 봐요. 카카오를 알고 있다!
카카로는 알고 있지만, Probe를 모르지롱!
아, 까맣게 모르겠네요.
김구현! 모르고 있으면은 의심이 된다면 본진에 캐논 하나!
아, 이거. 예, 예.
본진에 없어요!
이거,
없어요. 저글링 대기 중. 아, probe 봤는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저글링 16마리가 지금.
열렸습니다.
예, 저글링이 보통 숫자가 아니거든요.
들어왔어요. 골인.
아, zealot까지 잡혔고요.
예. 골인.
이거 저글링이 너무 많아서.
예, 드론도 있어요? 드론 일하러 안
이거는
예, 난장판이 됐습니다, 김영희가.
가고요.
본진 버려야 됩니다, 이건.
게다가 정면 쪽에도 저글링 대기 상태거든요.
캐논. 그렇죠.
언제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김준영 선수가 그동안, 아, 나를 뭐 바짝 깔아놨는데요. 아주 날카롭게. 자, 캐논이 3개인가요?
하는 거예요.
아, 자, 깨져버렸고요.
5마리를 캐니까 정말 빠르네. 뭐 40초까지도 아니고 한 20에서 한 25초 정도 대인데
네.
살아있고, 자, 예. 입장이 바뀌어서 언덕 위에서 아래를 때리고 있는, 이게 살다 보니 참 이렇게 그런 거예요.
네, 인생 한 방이죠.
예.
넘어가면서 플레이해주는 게 괜찮겠죠.
자, 평화롭습니다.
다른 쪽으로 나가서 건물을 짓기에는 굉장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와!
이것도 이득 보고요.
그렇죠.
네.
김준영 선수.
네.
자, 웅진 스타즈 분위기 좋아요.
네, 굉장히 좋죠, 지금 분위기.
파이어.
예, 김준영 선수.
예.
발견만 했었으면은 김구현 선수가 진짜 유리하게 시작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네.
예.
올라가더라도 일단 막히게 되면은, 예, zealot들을 다 소모하게 되면은,
5마리고 sunken 2개면 사실상 올라가는 거는 힘들어.
본진으로 날아간대요.
올라가는 거 힘들어. 이 zealot이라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예.
그렇죠.
가지고 있으면서 상대면서 본진으로, 그러니까 자신의 김구현 선수가 자신의 본진으로 올라가서 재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돼요. 지금 뭐 럴커로 노려도 사실 저그가 괜찮은 상황에서 위쪽 지역은 뚫려있기 때문에 나중에 또 히드라로 전환했을 때 언제든지 김구현 선수 입장에서는 부담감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예.
지역이 뚫려있는데 말이죠.
자, 아직도 수복을 못했는데요. probe가 어디 갑니까? 전투 동원되는 겁니까?
같이 테크 건물을 다 파괴하는 성과를 올린다면 모를까.
어려운데요.
많이 어렵습니다. 같은 위치거든요.
예, 예, 빤히 보이고 있는데, 이러면 김준영 선수가 웃죠.
네. 그렇죠. mutalisk 굳이 공격할 필요 없는 거죠.
아, 김구현 선수 어렵습니다. probe들 다 비웃고, zealot들이 빈틈을 노리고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네. 정말 지금 뭐 답답한 상황이죠.
갈등과 방황. 질풍노도의 시기.
그래서 지금은 거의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Templar Archive가, 예, 건물 지을 공간이 없어서 지었는데 너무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취소!
아, 예. 아, templar 깔고 완성된 거 동시에 못했어요.
취소도 못하고요.
따닥 지금 뭐 high templar 찍었을 때 아니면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유닛 찍기 위해서 사실 완성을 시킨 건데, 사실 Dark Templar 2마리라든지 뭐 High Templar 2마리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부담 안 되거든요, 김준영 선수 입장에서는.
예. 하더라도 에이스탐초 멀어졌죠, 많이.
그렇죠. 예.
뭐 저글링 돌아가지고 뮤탈리스크와 함께 본진에 난입해가지고 또 공략해도 되고요.
이 시간에는 안 뒤집어집니다, 이 상황은.
그렇죠.
네. 아, 어떻게든.
뭐, 처음에 승자 예측을 보신 것처럼, 원래 STX 쪽, 김구현 선수 쪽으로 많이 좀, 예측을 쏠리는 게 사실인데,
그렇죠. 최근에 졌기 때문에 더 그런 투표가 올라와 있던 것 같던데.
자, 몰래 넥서스 때 그쪽으로 뭐 갑니다. 몰래 넥서스 쪽으로 뭐 갑니다. 들켰어요.
예, 지금은 뭐 김준영 선수가 뭐 딱히 그냥 뮤탈 컨트롤 하는데 어려움 없죠. 뭐 유닛 있는 거 그냥 각 멀티 지역에다 하나씩 보내면 되죠.
와, 분하거든요. 지금 김구현 선수 분해요.
네. 내줬기 때문에 이런 상황은 예견된 거였고, 아, zealot으로라도 어떤 좀 역전의 실마리를 찾아와야 하는 건데, 상대방의 방어가 너무나 완벽합니다.
예. 예. 자, 살아 들어간 zealot이 둘! 본진 구경시켜주마! 이건가요? 히드라까지!
부분에서도 좀 어려움이 있고요.
예.
네. 본진.
뮤탈스 너무 많네요.
그렇습니다. 어떤 플레이를 하더라도 overlord가 또 다 탱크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김준영 선수가 그냥 뭐 실수가 좀 나와서 뮤탈리스크 똘똘 뭉쳐있는데 아칸 한 마리가 다 잡아버리면 모를까.
아, 아카를. 자, 빙글빙글 돌면서 캐논 줄여주고 있는 김준영 선수. 와, overlord 대시까지 김준영!
네.
아, 김구현 수모를 당하는데요.
뭐, 예, 어쩔 수 없었습니다. 몰라.
이런 전략을 준비해옴으로써 김구현 선수는 속도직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고, 아, 웅진스타즈 입장에서는 최근
예.